김성일 기자의 블랙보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스튜디오에는 쿠키뉴스 김성일 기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어떤 내용 함께 할까요?
아, 최근에 유아기 영어 교육을 둘러싸고 논란이 끊이지 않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아, 논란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그 유아 교육을 유아 시기에 영어 교육을 해야 한다는 입장이신가요? 아니면 하지 말아야 한다는 생각을 갖고 계신가요? 뭐 찬성해도 또 반대해도 각 입장이 있고 또 이유가 있겠죠. 오늘은 그 유아기 영어 교육 찬반의 입장을 짚어보고 유아기 그 영어 교육에 대한 어, 정부 계획, 정책, 그리고 영어 유치원의 실태 등을 좀 두루 살펴보겠습니다.
네, 사실 부모라면 한 번쯤 고민하게 되는 부분이 영어 교육인 것 같습니다. 요즘에는 돌도 되지 않은 아이에게 영어 노래를 들려주는가 하면 어, 세 살만 돼도 영어 사교육을 시킨다고 하는데요. 과연 정말 필요한 걸까요? 자, 영유아기 어, 영어 교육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어 교육 사실 요즘에는 기본이 됐는데 참 곳곳을 살펴보면 우리 생활 깊숙이 들어온 것 같기는 합니다.
네, 맞습니다. 뭐 그 교육을 시키는 시기가 워낙 좀 빨라지고 있습니다. 이른 시기에 좀 진행이 되고 있는데 그 영어 특별활동 프로그램을 하고 있지 않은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을 찾아보기가 좀 어려울 만큼 우리 아이들의 일상에 어, 깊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어릴 때부터 일상생활 속에 영어가 만연하고 있다지만 우리 사회는 엄연히 좀 영어를 외국어로 사용하는 환경이잖아요. 이런 점에서 과연 영어는 언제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은가라는 화두는 여전히 논쟁 중입니다.
네. 사실 정답이 없는 문제이긴 한데 각 주장에 대한 근거는 좀 들어보고 싶긴 하네요.
네.
그 유아기 영어 교육을 두고 엇갈리는 입장 어떻게 되는 겁니까?
네, 이 찬반 입장이 팽팽한데요. 어, 찬성하는 입장에서는 어, 현 입시제도 하에서는 좀 불가피한 결정이다.
네.
또 영어가 우리 어, 나라에서 미치는 영향력을 생각했을 때 지켜야 한다. 이런 입장이고요. 또 유아기에 영어 교육을 시작하는 것이 오히려 긍정적이다. 이런 의견도 있습니다. 또 반대하는 입장에서는 모국어 구사도 완전하지 못한 유아에게 조기 영어 교육은 스트레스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성장 발달에 부정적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이런 주장을 펴고 있는데요. 인지 발달이 충분히 이루어진 후에 어, 영어를 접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이다라는 얘기입니다. 네.
네. 사실 찬성 입장과 반대 입장, 나름의 논리가 있는데 각각 입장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아기 영어 교육에 대한 찬성 입장인데요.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어떤 주장을 주로 내놓고 있는 겁니까?
네, 이 찬성론 입장에서는 그 영어 입력의 양이 제한된 일상적 환경에서도 정기적으로 꾸준한 그 영어 교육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네.
영어 교육이 유아 발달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그 검증이 제대로 나타나지 않았다, 나타난 게 없다, 이런 의견도 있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유아기 영어 교육이 우리 말 학습에 지장을 주지 않는다는 얘기인가요?
그러니까 뭐 영어 교육이 한국어를 그 습득하는 과정에서 문제될 만한 요인으로 작용하지 않고 오히려 그 영어 교육을 일찍 시작하는 그 하거나 노출 기간이 좀 긴 유아일수록 어, 또 유아 대상 영어 학원을 이용한 기간이 길수록 영어는 물론 모국어인 한글을 구사하는 능력이 긍정적 평가를 어, 가져올 수 있다. 이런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근데 한편으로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 아직 우리말도 잘 모르는 아이에게 이 영어 교육을 시키는 게 과연 긍정적인 효과만 있을까라는 의문도 좀 들거든요.
음. 네, 사실 그 찬성론 입장에서도 뭐 과도하거나 또 일방적으로 이제 주입하는 식의 영어 교육은 지양하는 것이 맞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어, 주에 한 번이나 두 번 정도의 통합적인 교수 방법으로 가르칠 것을 제안하거나 또 학원 등의 사교육보다는 가정에서 어, 부모와 함께하는 영어 교육이 뭐 바람직하다, 이런 부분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네. 하긴 요즘에 교육 방식이 많이 바뀌긴 했죠. 주입식 교육보다는 생활 속에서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교육이 음, 선호가 되는데 실제로 이미 유치원에서 영어 수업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죠.
네, 네, 그렇습니다. 뭐 유치원이나 방과후 학교 영어 수업은 좀 비교적인 저, 저렴한 비용으로 학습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수업료가 비싼 영어 학원을 대체해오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수업도 그 주입식 교육보다는 알파벳 그 노래로 엮어 그 익히는 정도의 놀이 수업을 진행하기도 하고요. 공교육 범주 안에서 원어민 강사의 교육이 가능한 영어 수업은 실제 학부모들의 그 호응이 높고 또 그만큼 개설 수업 비중도 높습니다.
네. 뭐 유치원에서는 사실 이 영어 교육하는 곳들 정말 많은데 어린이집은 어떻습니까?
어, 이천십육 년을 기준으로 할 때 어린이집에 다니는 영유아 팔십오 점 구 퍼센트가 특별 활동에 참여를 하고 있고요. 그 가운데 영어 수업을 듣는 비율이 육십 점 오 퍼센트로 약 칠십오만 명에 달합니다. 또 어린이집 영어 특별활동비는 월 평균 이만 오천칠백 원으로 유치원이나 반일제 영어 학원에 비해서 크게 낮은 것으로 조사가 됐습니다. 그렇다 보니 뭐 학부모들 입장에서는 어, 반길 수 있는 부분이 되겠죠. 충족이 되겠죠. 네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먼저 유아기 영어 교육 찬성 입장에 대한 이유 좀 살펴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반대 입장도 좀 들어보도록 할게요. 어떤 주장이 먼저 내세워지고 있나요?
네, 이 반대론 입장의 연구들을 좀 찬찬히 보면 유아기 영어 교육을 빨리 시작하는 것은 그 영어 습득에 효과적이지 못하다는 결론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입증된 효과가 없으니까 굳이 빨리 시작할 필요가 없다. 그런 얘기인 셈이죠.
음, 그럼 반대하는 쪽 입장에서는 이 영어 교육을 언제 시작하는 게 적절하다는 입장인가요?
네. 네.
네, 아, 유아기에는 영어 교육보다는 그 모국어 형성과 이 시기 필수 과업들에 좀 더 초점을 두고, 어, 모국어가 어느 정도 형성되면 자연스럽게 영어를 접할 수 있도록 환경을 갖춰줄 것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어, 영어 교육의 시작 시기는 만 육 세 또는 만 칠 세 정도가 적절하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너무 일찍 시작을 해도 습득력이 떨어진다라는 얘기인데 혹시 그것 말고 아이에게 좋지 않은 영향을 또 미칠 수가 있습니까?
네, 뭐 관련된 논란은 좀 진행 중인데요.
네.
특히 의학계에서 이 경고하는 그 유아의 뇌 발달 저해, 뭐 스트레스 이런 부분이 좀 야기될 수 있다. 그래서 과도하거나 좀 강제적인 영어 교육의 에, 구체적인 학습량이나 교수 방법, 뭐 교수 내용 등은 실증적으로 규명하는 연구가 필요한 부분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유아기 영어 교육에 대한 찬성과 반대 입장, 이유를 들어봤는데요. 사실 양쪽에서 공통된 목소리를 내는 부분도 있다고 들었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아, 부모의 그 사회 그리고 경제적 배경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어, 이런 배경이 그 유아기 영어 교육에 영향을 미친다는 점에 대해서는 양 진영이 같은 의견을 내놓고 있습니다. 또 다른 공통점으로는 유아들의 가변성을 좀 들 수 있겠습니다.
가변성이요. 좀 어려운데요.
네.
구체적으로 부연 설명 부탁드릴게요.
아, 이, 이 반대론 입장에서는 유아기에 영어 교육 경험을 가졌느냐, 갖지 않았느냐에 따라서 그 영어 학습 능력의 차이가 생기는데 이 차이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극복할 수 있다고 말하고 있고요. 어, 찬성론 쪽에서도 이중 언어를 사용하는 유아가 처음에는 영어와 한국어 능력이 모두 낮은 편이지만 그 차이는 연령이 증가할수록 줄어들어서 만 육 세가 되면은 통계적으로 차이가 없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유아기에 영어 교육을 하지 않았다고 해서 격차가 계속해서 벌어지는 것도 아니고 반대로 어렸을 때 영어를 먼저 또 배웠다고 해서 당장은 또 한국말이 서투를 수도 있지만 또 아이가 성장하면서 그 격차가 줄어든다라는 그런 얘기인데 어, 사실 영어 교육과 관련된 정책은 또 어떤 게 있는지 그 부분도 좀 살펴보고 싶습니다. 현재 정부 정책은 어떻게 전개되고 있습니까?
아, 이 교육부의 정책이 참 많은 말을 낳고 있는데요. 이 영어 유치원 어린이집과 관련된 부분에서도 그랬습니다.
네.
교육부는 당초 그 올해 삼월부터 그 유치원과 어린이집의 방과 후 영어 수업을 전면 금지하려고 했었습니다. 근데 그 방침을 뒤집고 현재는 내년 초로 그 결정을 좀 유보한 상태입니다.
아, 교육부가 그렇게 입장을 바꾼 어떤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네. 네. 두 가지로 정리를 할 수 있겠는데요.
네.
먼저 어, 여론이 상당히 악화가 됐었습니다. 어, 그러니까 교육부의 정책은 현장을 좀 제대로 직시하지 못한 그런 계획이다, 이런 주장이 컸었고요. 정부의 유아 영어교육 금지 방침이 알려진 직후에 청와대에 국민 청원들이 올라왔었거든요. 학부모들의 반발이 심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일단은 학부모들 반대 때문에 입장을 바꾼 거군요.
네, 네, 그렇습니다.
나머지 또 한 가지 이유는 어떤 겁니까?
네, 그리고 어, 결정적으로는 교육부 그 계획 추진으로 인해서 여론이 좀 악화되니까 국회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의 교육문화체육관광위원회 소속 의원들이 아, 끝내 이제 김상곤 부총리에게 유아 영어 교육을 금지하는 것을 철회해라, 이렇게 강력히 요구를 하면서 결국 연기 결정, 결정이 연기되는 그런 부분을 이끌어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유아 영어 교육 금지가 미뤄진 상황인데요. 사실 현실적인 부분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어, 현장에서는 당장 또 상황이 여의치 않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뭐 진행해오던 그런 프로그램들을 갑자기 이제 일시에 중단하기가 어렵다, 그런 측면도 있었는데요.
그렇죠.
그 어린이집은 유치원과 달리 보건복지부 소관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제 복지부 시행 규칙에는 특별활동으로 영어를 교육할 수 있다, 이런 기준이 명시되어 있거든요. 어린이집의 영어 교육을 금지하려면 이 법령 개정이 필요한 것이죠. 네.
음, 이게 어린이집과 유치원 소속이 다 다르군요. 그러면 유치원은 지금 담당하는 곳이 교육부라는 얘기인데 교육부 입장은 어떻습니까? 금지인가요?
네, 일단 그쪽으로 좀 아직까지는 그 논리를 펴고 있는데, 아, 유아 영어교육 금지에 대한 교육부 그 입장은 작년 말부터 불과 삼 주 만에 네 번이나 이제 바뀌어서 혼란을 좀 초래했습니다.
네. 네.
어, 처음에는 금지를 발표했다가 곧바로 미확정 입장을 전했고, 또다시 복지부에 이제 어린이집 교육 금지 요청을 했습니다. 논란이 일어나니까 이제 그 시행 유예 검토를 표명했습니다. 최종적으로는 이제 원점 재검토를 하겠다, 이런 상황이고요.
아, 자꾸 왔다 갔다 하는 게 비판을 <laughs> 피할 수는 없을 것 같은데요.
네, 네, 맞습니다. 네네네. 어, 교육부가 끝내 그 유예 결정을 내린 것을 두고 성급한 정책으로 교육 현장만 들쑤셔놨다, 이런 어, 비난이 일고 있습니다. 아, 이런 학부모들의 반발에 밀려서 백기를 들었다, 이런 비판도 있고요. 지난해 팔월에도 교육부는 그 수능 절대평가 개편을 밀어붙이다가 여론의 뭇매를 맞고 일 년 유예를 결정한 적이 있었기 때문에 요번에 그 비난이 좀 더 심했다 볼 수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교육부가 유치원과 어린이집 방과 후 영어 수업을 금지하는 방안을 공개했다가 여론의 뭇매를 맞자 일 년 후 결정하겠다고 한 발 물러났는데요. 그 후에 교육부가 혹시 내놓은 정책이 또 있습니까?
음, 예. 교육부는 그 영유아를 대상으로 한 영어 교육이 불필요하다는 입장을 좀 견지하면서 유치원과 유아학원을 상대로 대대적인 단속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방과 후 영어 학-, 그 교습비를 비싸게 받거나, 어, 영어 학원과 연계해서 편법으로 영어를 가르치는 곳 등이 이제 단속 대상에 포함되는데요. 시도, 그 시도교육청과 공동으로, 어, 상시 점검단을 구성해서 단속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또 그 공정거래위원회, 또 국세청, 소방청과 함께 학원들의 영어 유치원 명칭 불법 사용과 시설 안전 여부 등을 점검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어린이집과 유치원 안에서 이루어지는 영어 교육은 막을 수가 없게 됐으니 이제는 밖에서 이루어지는 사교육을 막겠다는 겁니까?
네, 일단은 그렇게 좀 옥죄해 보겠다는 건데요.
네.
이 영어 유치원 명칭 불법 사용 여부, 또 과대 및 허위 광고 여부, 또 시설 안전 규정 준수 여부 등을 점검하고 학부모, 전문가, 또 학원단체 등과 논의해서 영어 교습 시간과 교습 내용, 교습비 기준 등이 담긴 그 유아 영어 학원 운영 기준도 새로 만들기로 했습니다.
아, 사실 어느 정도 필요한 부분이긴 한데 영어 학원에서 가만히 있을 것 같진 않은데요?
네네. 음, 네, 맞습니다. 반발이 이쪽에서도 심각하게 일었었는데요.
네.
어, 한국학원총연합회 전국 외국어교육협의회는 어, 유아 대상 영어학원에 대한 단속을 강화하겠다라는 교육부의 방침은 시대착오적 발상이라고 주장합니다. 어, 조기 영어 교육이 폐해를 낳았고 이 부분부터 해소하겠다는 교육부 방침은 조기 영어 교육의 순기능을 무시하는 처사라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현재 흐름과 맞지 않는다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어, 조기 영어 교육의 경우에 이제 지식 습득보다 놀이와 이야기, 노래 등을 활용한 다른 그 문화 교육에 초점이 좀 맞춰져 있고요. 인지 발달 상황에 따라서 진행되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는 건데요. 어, 오히려 그걸 선행학습으로 분류하고 금지하는 교육부 정책에 문제가 있다, 이런 지적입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일명 영어 유치원으로 불리는 영어 학원에 대한 논란도 많은데요. 그 부분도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영어 유치원이 한두 곳이 아닙니다. 서울에만 해서 어느 정도 되나요? 얼마나?
아, 서울만 해도 좀 꽤 그 숫자가 있는데요.
네.
그 서울시 교육청이 지난 일월 발표한 조사 결과에 따르면 하루 그 교습 시간 네 시간 이상인 영어 반일제 유아반을 운영하는 그 영어 학원이 지난해 칠월 기준 백육십 곳이었습니다. 특히 이 상위 학년을 제외하고 오직 유아만 전문으로 하는 이른바 영, 영어 유치원도 어, 백십칠, 백십칠 곳에 달했습니다.
네. 그 영어 유치원을 둘러싼 여러 가지 논란 중에서도 가장 문제가 되는 게 사실 비용입니다. 그렇게 뭐 비싸다고는 들었는데 혹시 어느 정도 수준인지 알 수 있을까요?
아, 네. 그 서울 지역의 영어 그 유아 학원의 월 교습비, 어, 평균 육십팔만 팔천 원으로 지금 전해지고 있고요.
네. 네.
근데 그 열한 개 지역 그 교육청별로 가장 많은 교육 교습비를 받은 열한 개 학원의 교습비와 차량비 또 급식비를 합한 월 학원비는 백육십이만 오천 원 정도까지 올랐습니다. 일 년으로 따지면 평균 천구백오십만 원에 육박하는 금액인데요. 참고로 지난해 그 사 년제 대학의 연간 등록금의 이 점 구 배에 달하는 수준입니다. 교습비만 따져봤을 때 가장 비싼 곳은 강남에 있었습니다. 서초구에 있는 그 한 영어 학원이었는데 월 백칠십육만 원에 달하는 금액을 요구했습니다. 네.
와, 대학 등록금보다 더 비싸군요.
그렇죠. 한 달에 이 비용을 이제 지원을 해야 될까요?
그렇죠. 근데 이제 과연 이렇게 비싼 영어 학원비가 과연 합당한지도 의문이 드는데, 자, 그렇다면 유아기 영어 교육에 대한 정책 제안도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자, 그 정부 정책상 어떤 부분이 더 필요할까요?
네. 이 교육계에서는 유아기 영어 교육 효과를 이제 검증을 좀 해보자 이런 목소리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어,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찬성과 반대 진영의 연구진이 공동 함께 좀 참여해서 국가 수준의 그 중장기 종단 연구, 좀 앞으로 바라보고 할 수 있는 그런 연구가 필요하다는 의견이 있는데요. 찬반 양진영 그 전문가들이 공동으로 참여해서 객관적인 연구 결과를 도출하고 이를 기반으로 어, 합의된 정책 방안을 모색하는 과정이 뭐 바람직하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네.
네. 그리고 방과 후 영어 특성화 프로그램도 사실 논란이 좀 많은데 이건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무엇보다 이제 관리 그리고 그 감독 이런 부분을 좀 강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학부모의 그 사교육 부담 경감을 위해서 영어 특성화 프로그램의 비용에 대한 지속적인 모니터링이 필요한 상황인데요. 유치원 알림이에 공시되어 있는 정보의 정확성 그리고 신뢰성을 담보하기가 좀 어렵다는 비판이 제기되고 있는 만큼에 어, 정부는 허위로 공시한 유치원에게는 음, 강력한 법적 제재를 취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음, 그러니까 주입식으로 강력하게 이루어지지 않는 한 또 관리 감독만 제대로 된다면 어느 정도는 허용해도 된다는 거죠?
음, 네. 유아에게 그 적합한 그런 영어 특성화 프로그램 실시에 그 대해서는 반대 진영에서도 크게 뭐 반대하진 않고 있습니다. 유치원의 영어 교육 금지라는 강경책을 실시하고 있는 대만에서도 이 놀이식 영어 교육은 허용하고 있고요. 다만 그 유아 발달에 적합한 놀이식 영어 교육이란 그 과연 무엇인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구체적인 논의가 좀 이루어져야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오늘 이렇게 유아기 영어 교육의 필요성에 대해서 좀 살펴봤는데요. 아, 앞으로 좀 갈 길이 멀어 보입니다. 그리고 정부도 더 많은 고민을 해야 할 것 같은데 의견을 좀 나눠주실까요?
네, 이게 국가가 그 교육에 대한 책임을 좀 확대하는 것이 이제 공교육 범주인 학교 그리고 유치원 등의 교육 인프라를 보다 향상시키는 것이라고 정리할 수 있는데요. 그 방과 후 영어 그 수업처럼 사립학교나 또 사교육이 제공하는 교육 서비스를 앞서거나 아, 최소한 그 대체할 수 있는 수준이어야 한다는 데는 이견이 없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교육부는 그 영어 수업 금지를 일부 유예하는 동안 학교 영어 수업을 내실화하겠다고 하지만 결과는 이제 불투명한 상황이 됐는데 진적으로, 진정으로 이제 교육부의 그 국가 책임을 높이는 방향이 무엇인지 좀 고민을 해야 할 시점이라고 보여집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쿠키뉴스 김성일 기자와 함께한 블랙보드였습니다. 고맙습니다.